사람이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는 공동체를 이루고 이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른바 시민법이라고 하는 각종 법률이 필요한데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법은 신자들의 신앙생활에 제약을 주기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그리스도인으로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도구입니다. 교회법은 무엇이고 왜 필요한지 서정빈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가톨릭 신자들도 한 국가의 국민이고 시민입니다. 따라서 국가와 사회의 각종 시민법을 지켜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교회에는 교회법이 있습니다. 교회법을 제정한 목적은 그리스도인으로 올바르게 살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입니다. 즉 신자들을 구원으로 이끄는 규칙과 법률입니다. 신앙생활에 제약을 주기 위한 존재가 아닙니다. 교회를 통치하도록 도와주는 교회법 규칙과 법률의 기본 원칙은 모두 같고 영원히 유효합니다. 교회에서는 교회법의 마지막 조항대로 영혼들의 구원이 항상 최상의 법입니다. 즉 사람들이 하느님의 뜻에 따라서 살도록 도와 그리스도가 그들을 구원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교회법은 중요도 순서로 신정법, 자연법, 인정법 등 세 가지 유형으로 구별됩니다. 신정법은 성경에서 발견하는 하느님의 법으로 십계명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자연법은 하느님이 창조계 자체 안에 새겨놓은 법입니다. 인정법은 앞서 언급한 법들에 기초한 사람의 법으로 때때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교회 생활의 모든 측면을 망라하고 있는 교회 법전은 총 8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1권은 교회 법적 규범이 어디서 유래했는지 설명합니다. 제2권은 사제, 주교, 수도자를 포함한 모든 신자의 권리와 의무를 설명합니다. 제3권은 복음을 선포하고 신앙을 가르치는 올바른 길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제4권에서는 성사와 전례를 다룹니다. 마지막으로 제5권부터 제8권까지는 교회의 형법과 법을 위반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다룹니다. 만약 시민법이 하느님의 법이나 자연법, 즉 교회법을 거스를 때 가톨릭 신자로서 반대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종교의 자유를 간섭하거나 반대하는 법이 있다면 이에 항의해야 합니다. 종교의 자유는 모든 사람의 기본권이기 때문입니다. 또 생명권을 보호하지 않는 법들도 바꾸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교회법은 모든 가톨릭 신자에게 적용됩니다. 모든 그리스도교 신자들은 거룩한 삶을 살고 교회의 성장과 성화를 증진하기 위해 온 힘을 다해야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교회법에는 또 복음을 전파해야 하는 의무와 권리가 언급되어 있습니다. 모든 그리스도교 신자들은 하느님의 구원 소식이 온 세상에 전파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교회법에 따라 올바르게 살도록 노력하는 아름답고 거룩한 신앙인이 됐으면 합니다. CPBC 서종빈입니다.